네, 우리 Remnant 여러분, 또 한 주간 하루에 한 바퀴씩 엿새 동안 본인의 여리고를 돌고 왔습니까? 네, 여리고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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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시간표인 일곱째 날, 하나님의 날 주일, 하나님 전에서 예배드린 우리 모든 Remnant들에게 하나님의 시간표, 여리고 무너지는 시간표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하나님 말씀에 무장한 사람들이 그 여리고를 도는데 가장 앞에서 돌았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무장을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일곱째 날 하나님의 전에서 무장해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으로 무장하고 이 행렬을 앞장서 갈 때 꼭 그것이 아, 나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저는 할 수 없어요. 이것이 아니고 Remnant일지라도 내가 아직 연약할지라도 나에게 말씀이 있으면 내가 그 말씀을 가지고 무장하고 이 새생명 교회 이 대열에서 앞장서서 여리고를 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Remnant 여러분 모두 말씀 가지고 내가 언약궤 중심으로 이 여리고 7바퀴 돌면서 하나님의 시간표 도착하는 그때 내가 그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Remnant들 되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무너뜨릴 때 조금도 우리 사람의 힘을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100% 하나님의 힘으로 여리고는 무너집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이 아니고 말씀의 힘과 말씀의 능력, 언약궤가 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 선포하신 그대로 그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이 바로 여리고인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잊어먹습니다. 분명히 여리고는 하나님이 무너뜨리셨는데 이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큰 성공을 맛보죠. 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저 여리고가 무너졌어. 야, 우리 진짜 엄청 지금 잘 인도받고 있구나. 그래서 이제 아이성으로 정탐꾼을 보냅니다. 정탐꾼을 보내서 가서 보니까 그 성 안에 12,000명밖에 안 사네.
별로 인구도 별로 없고 전체 인구가 노인과 어린 아이들까지 빼면 사실 군대가 그렇게 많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우리가 여리고도 무너뜨렸는데 한 3,000명 정도 가면은 충분히 무너뜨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3,000명이 아이성에 쳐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몰랐던 것은, 자, 아이성이 쉽고 만만해 보이지만 사실은 이 해발 800m 위에 있는 엄청난 지형적으로 유리한 성이에요. 여러분, 화살을 쏴도 800m 위에다가 쏠려면은 엄청 가까이 가야 돼요. 원래 전쟁에서도 공성을 하려면은 수성의 병력의 3배 이상이 있어야 된다고 그렇게 소설책에 나와 있더라고요. 네, 삼국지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요즘 친구들은 삼국지 잘 안 보죠. 네, 라떼는 <laughs> 네, 삼국지 3번 읽지 않은 사람은 상종을 하지 말아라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정말 무너뜨리기 힘든 아이성을 쳐들어갔다가 어떻게 되냐? 바로 패퇴해가지고 뒤돌았다는 거는 등을 보이고 그냥 냅다 그냥 도망간 거예요. 등 보이고 퇴각하라. 그러니까 위에서 달려 내려오는 쪽이 더 빠르잖아요. 36명의 사상자가 나옵니다. 여리고성, 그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는 단 한 명도 죽지 않았는데 이 아이성 전투에서 바로 36명이 전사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걸 느끼셨습니까? 자, 이 아이성 전투의 패배의 원인을 우리가 보면, 자, 첫 번째는 우리 7장 1절에 나와 있죠. 자, 이 아간이라는 놈이 하나님이 분명히 이 여리고성을 공격하고 점령했을 때 이 모든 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은과 그 언약궤에 필요한 것들은 하나님의 언약궤에 드리고 그 외 것들은 다 칼로 진멸해버려요. 그런데 이 아간이, 자, 우리 7장 21절 앞에 조금만 넘어가서 볼게요. 21절 한번 봅시다. 7장 21절에 보면 아간이 뭐에 혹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자, 우리 21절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네. 아름다운 외투와 은과 금덩이를 보고 그 마음이 혹해가지고 그것을 자기 천막 땅 바닥에 묻어버린 거예요. 자, 누구와 같습니까? 우리 창세기 3장에 보면 하와가 그 선악과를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러운 것이 정말 그것을 보고 와, 나도 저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우리가 눈으로 좋아 보이고 멋져 보이고 뛰어나 보이는 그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해서 사단이 그 틈을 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언약궤를 따라 돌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의 것이 더 화려하고 더 좋아 보이고 더 재밌어 보이고 그런 것들이 나를 유혹할 수 있어요. 그럴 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언약궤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나는 저런데 마음 뺏기지 않을 것이다. 이 더러운 사단, 이 아간 같은 놈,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우리 예준이만 아멘 했어요. 여러분들 아멘 안 합니까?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 예준이 제일 이뻐하지. 우리 교회 유일한 Remnant 아닙니까? 자, 여러분들 진짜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라고 기회를 줘도 아멘 하는 친구 3명밖에 없네요. 네. 자, 이 아간을 보면서 창세기 3장의 내 모습을 발견하는 거예요. 아, 내가 또 혹시 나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았나. 내가 또 혹시 내가 하나님 말씀 따라 가지 못하고 이 창세기 3장의 문제 속에 들어가지 않았나. 이 창세기 3장의 문제 가운데 있는 이 아간을 발견하고요. 그 다음은 뭐냐? 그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모든 전쟁과 모든 이 행보에는 이 단어가 있어요. 여호와께서라는 구절이 있었어요. 그 전까지 모든 전쟁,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여호수아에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요단강에 길갈의 기념비를 세우실 때도 여호와께서 그거 명하셔서 길갈의 기념비를 세우시고요. 그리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실 때는 여호와께서 그 성을 무너뜨리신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그 전까지의 모든 행보는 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 언약궤를 따라서 가고 있었는데 지금 이 아이성을 쳐들어갈 때는 어떻게 합니까? 언약궤랑 상관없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간 것이 아니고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방법으로 여기에 쳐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패배할 수밖에 없는 전쟁을 한 겁니다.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이스라엘 민족은 애초에 저 아모리 족속이랑은 상대가 될 수 없어요. 그 거인 같고 아낙 자손, 우리가 그냥 바로 그냥 아무런 조건 없이 1대1로 붙어도 무조건 질 수밖에 없는데 거기를 3,000명 병력이 가가지고 전쟁을 하려고 했으니까 당연히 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교만에 빠진 거예요. 이 교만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 언약궤를 따라가지 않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도 모르게 내 성과에 취해서 교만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하나님의 힘으로 그 모든 것들을 다 인도받아 왔는데 언약궤 따라서 요단강도 건너고 길갈의 기념비도 세우고 마음의 할례도 받고 그렇게 해서 여리고성도 무너지고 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언약궤 따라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는데 지금 그 승리에 취해서 이 아이성을 쳐들어갈 때는 언약궤를 버리고 자신들의 생각대로 갔기 때문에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가장 큰 원인인 것입니다. 자, 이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언약궤를 따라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이루신다는 거예요. 이 패배 이후에 여호수아가 깨닫습니다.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우리가 지금 잘못하고 있구나. 그래서 언약궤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왜 요단강을 건너와가지고 이 아모리 족속에게 이렇게 무시를 당해야 합니까? 이렇게 죽임을 당해야 합니까? 그런데 이 여호수아의 기도를 그냥 딱 보면은 약간 좀 원망하는 것 같아요. 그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그렇게 원망했잖아요. 아, 차라리 우리 그냥 애굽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왜 애굽에서 데리고 나와가지고 우리 다 죽이세요. 이런 기도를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뭐가 다르냐면 이 일들로 인해서 그 크신 주의 그 크신 이름이 손상을 받을까봐 그게 걱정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죽을까봐 걱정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끌어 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이름이 그들에게 모욕을 당할까봐 걱정을 하는 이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알려주십니다. 그 전까지는 여러분 솔직히 충분히 알려줄 수 있었거든요. 제가 이 본문을 계속해서 보면서, 왜냐하면 처음에는 잘 제가 이해가 안 됐어요. 아간이 나왔다가 교만도 나왔는데 도대체 이 두 가지가 무슨 연관이 있을까? 아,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기 때문에 이들이 교만한 모습을 보고도 하나님께서 알려주지 않으셨구나. 그 전까지는 항상 말씀으로 먼저 하나님이 인도하셨어요. 여호수아가 뭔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아이성으로 가라. 그 전까지의 행보를 보면 당연히 이렇게 수순이 돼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지금 승리에 취해가지고 여호수아가 자 저기 아이성에 가서 정탐을 해라 했을 때 하나님께서 충분히 그곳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들을 막으실 수 있었지만 이 아간의 범죄함을 보고, 아간의 범죄함은 한 사람의 범죄지만 1절에 여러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셨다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사람의 범죄가 아니고 이 아간 한 사람의 범죄가 이스라엘 온 자손들에게, 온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실패를 보고 그 무너짐을 보고 여호수아가 무릎을 꿇고 그 장로들이, 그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저 아간이라는 저놈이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했기 때문에 지금 이 모든 문제가 시작된 것이다. 하나님의 것을 탐하는 사람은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법칙을, 하나님의 맹세를 무조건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법칙대로 아간과 그 가족들은 싹 다 죽어버리죠. 이 일이 예전에 우리 봤던 성경에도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그런 이야기가 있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기의 전답을 팔았어요. 분명히 팔기 전에는 내 것이었습니다. 내 것이었지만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결심한 이후로부터는 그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지 않고 나의 이익과 내 생각을 가지고 조금 빼돌렸을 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전부 다 죽어버리죠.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는 그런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패배 이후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것, 첫 번째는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절대는 넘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헌금이고 11조고 그리고 이 성전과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에 세상의 것이 틈타지 않도록 세상의 방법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그것에 유혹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항상 언약궤 따라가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만하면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까지 내가 이겼던 것이 어떻게 해서 이겼는지를 자꾸 까먹게 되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이긴 게 아닌데, 내가 잘나서 성공한 게 아닌데, 내가 똑똑해서 공부를 잘한 게 아닌데, 내가 능력이 있어서 돈을 잘 번 게 아닌데, 우리는 조금만 성공하고 조금만 여유가 있으면 금방 잊어버려요. 아, 내가 이번에 전교 1등 했어. 아, 이번에 공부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된 것 같아. 하는 순간 다음 시험 때 성적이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물론 뭐 제가 그렇게 전교 1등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laughs> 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여러분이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통해서 여러분을 쓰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뭐 공부를 잘하진 않았지만 제가 중국에서 중국어로 공부를 열심히 하진 않았어요, 솔직히. 그런데 저는 항상 교회에서 찬양 인도하고 기도 인도하고 그런 걸 해야 되니까 제가 정말 공부는 안 했는데 그렇게 늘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그곳에 제가 있었단 말이에요. 딱 하나님이 알게 하시더라고요. 너 그거 중국어는 내가 준 거야. 제가 영적 상태가 좀 안 좋아지면은 말을 너무 떠듬떠듬 하는 거예요. 막 말이 막 안 나오는 거예요. 이상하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알게 하시더라고요. 그거 너가 공부해서 가진 거 아니야. 그거 내가 너한테 준 거야. 내 일에 써라. 네가 그거 좀 다른 사람들이 막 좀 중국어 좀 잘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쭐해가지고 어디 가가지고 막 잘난 척하고 그러면은 안 돼. 진짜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그렇게 깨닫게 하시고 저에게 알려주신 것은 바로 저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알려주라고 하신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정확하게 알고 내가 공부할 때에든 내가 일을 할 때에든 운동할 때에든 그거를 인정하고 쓰임 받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선물을 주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꼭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달란트를 발견하시고 인정하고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받은 것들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여호수아가 기도한 대로 주의 크신 이름을 가지고 여러분이 현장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그 전쟁터에 나아갈 때는 하나님께서 그 이름이 걸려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하는 전쟁은 무조건 승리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현장에 나갈 때, 여러분들 31곳 초등학교 현장에 나아갈 때, 내가 있는 나의 중학교, 나의 고등학교, 우리 가정과 내 친구들한테 나아갈 때 여러분 결국 쫄 필요가 없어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나에게 그 이름을 허락하신 것은 사용하라고 주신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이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현장에 나아갈 때 이 아이성의 패배와 같은 패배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무너뜨리는 이 여리고의 시간표가 여러분 각자 모든 현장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네, 한 주간 또 여러분이 이제 거의 다 이제 개학했죠. 아직도 개학 안 한 학교도 있나요? 네, 이제 여러분들 지금 각자 현장에서 또 많은 친구들 만나고 지금 한동안 계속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못 갔기 때문에 지금 많은 혼란과 그런 좀 시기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여러분이 말씀 다 가지고 성령의 검 그것으로 무장해서 여러분 현장에 여리고를 돌 때 내 힘과 능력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현장을 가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비하신 그 영혼을 만나게 하시고 그곳에 여리고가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계획이 그 자리에 나의 현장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깜빡하고 주보를 안 들고 왔는데 저 주보 하나만 주세요. 자, 우리 초청 대상자 명단. 또 여러분 새 학기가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새 학년이 시작했죠. 새 학년이 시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초청 대상자 명단도 갱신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새 학기, 새 친구들과 새 학년에 또 새로 만나는 친구들, 하나님이 또 그 친구들 살리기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 통해서 기도하게 하시니까 여러분들 또 보시면서 내 주변에 정말 이 친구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하는 친구들 꼭 명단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